네, 안녕하세요. 개소리를 말하다 개말. 오늘 주제는요, 수행평가. 예, 이거는 여기 하나를 붙여요. 학교. 예, 학교 수행평가에 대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학교 수행평가에 대해서 정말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예, 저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은 무대공포증이라는 게 있어요. 왜냐면 선생님이랑 일 대일로 하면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반 친구들 앞에 나가면 저는 긴장을 하게 되고요. 아무 말도 못해요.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 손에 땀이 나요. 제가 여기선 이렇게 말을 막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잘하는데 너는 왜 소심하고 왜 이렇게 남을 신경을 많이 쓰고 사람 많은 데 가면 왜 이렇게 말이 없어지냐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여기는 내 쌍이고 여기 지금 혼자 말하는 거는 누구 뭐 한 명이 있든 뭐 친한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학교라는 거는 이제 안 친한 친구들도 있고 반 애들 앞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예. 그래서 수행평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뭐 제가 가장 싫어했던 수행평가들은 뭐 그냥 이런 거였죠. 음악, 체육. 어, 음악이랑 체육. 음, 이게 가장 싫었어요. 왜냐하면 그 뭐 피, 뭐 이런 거 있어요. 피피티 뭐 발표해라. 그런 거는 차라리 피피티 그냥 이렇게 화면 보면서 읽으면서 말해주면 돼. 그런 거는 뭐 내가 실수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 그냥 읽으면 되니까. 근데 음악, 일단 음악으로 들어갑니다. 음악이 수행평가가 뭐가 있었냐. 리코더. 어. 리코더랑 단소로 시작을 해요. 어, 리코더랑 단소. 근데 아니 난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난 못해요. 난 예체능 난 그림도 못 그려요. 저는 사람을 아직도 막 그리라 그러면 어떻게 그리냐면 저는 남자 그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요. 어. 어 정말 이건 이건 좀 너무 대충 그렸는데 남자를 그리라 그러면 저는 이렇게 그려요. 어. 나 이, 나 이게 끝이에요. 나 저 그림을 못 그려요, 나는. 아니 그래서 난 뭐, 뭐 손 재주가 없어요. 운동도 못하고 그림도 못 그리고 뭐 음악 이런 것도 미술 다 못해요. 예, 그래서 내가 진짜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긴장이 되는 것 같고. 음. 리코더나 단소도 수행평가를 보는데 아니 이걸 맞고 불러야 되잖아요. 아니 난 소리가 이게 잘 막아야 그게 잘 되잖아요. 아니 연습을 해도 안 돼요. 어. 어쨌거나 난 못했어요. 그래서 이, 이것까지는 그래 어떻게 뭐 그랬다 쳐요. 근데 음악이 뭐예요? 노래. 어. 노래 수행평가 있잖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무슨 뭐 뭐였더라? 교가 제창. 학교 교가를 제창을 해라. 나 진짜 미친 줄 알았어요. 어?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였나? 중학교 이 학년 때는 뭐 했냐면 무슨 뭐 팀원들끼리 조를 짜가지고 노래 같은 거 하나 불렀어야 돼요. 노래 정해서. 근데 그때 제가 뭐 불렀냐면 Tears 불렀거든요. Tears? 어. 그때 걔 잘 지내나 모르겠네. 이태양? 이태영? 이태영인가 이태양이라는 친구랑 있었는데 같이 그 친구랑 같이 불렀거든요. 어쨌거나 그래가지고 막 노래 노래 수행평가도 진짜로 너무 힘들어요. 예. 너무 긴장이 되고요. 그래서 Tears 부르는데 그거 가사 있잖아요. 가사 이렇게 얼굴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만약 가사 책이면 예를 들어서 얼굴 이렇게 가리고 불렀어요.
나를 미워해. 예, 근데 이건 지금 잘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음. 선생님 크게, 동진이 크게. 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만 동진아 크게, 어 동진아 크게 할 수 있어 막. 네, 어쨌거나 그래서 정말 이 근데 저는 항상 말해요. 선생님한테 나 진짜 못하겠다. 진짜 못하겠다. 근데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이제 그래도 애들 다 해야 되는 거니까 하라고 하지만 저 어느 정도는 난 이거 전날에 학교 가기 전날에 잠이 안 온다니까요. 이런 사람은 없어요. 그 전 나만 나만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이런 수행평가 보기 전날에 학교 오는 거에 막 신경이 쓰이고 긴장이 안 되냐 그러니까 긴장 안 된대요. 저는 이런 거 보기 전날에 잠이 안 오고 학교 가기가 너무 싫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았어요. 진짜로. 예. 그래서 노래 이것도 고등학교 때는 제가 교가 뭐 제창이 있었는데 그거를 제껐어요. 음악 시간마다. 너무 하기 싫어서. 선생님한테 말을 했어요. 저 진짜 못하겠으니까 점수를 안 주시든지, 아, 선생님 앞에서만 하겠다. 난 이거는 진짜 못한다. 내가. 내가 너무 긴장이 되고 내가 진짜 안 된다 이랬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래도 하래요. 무조건. 그렇게 제가 한 세 달을 제꿉니다. 예. 음악 시간을 제 거예요. 세 달을. 저도 정말 대단했죠. 오케이, 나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끝날 때까지 내가 음악 시간에 어, 참여 안 해. 어, 나 음악 시간 어떻게든 다 빠져봐야겠다. 근데 제가 잠들었어요. 어, 그, 그 다음 시간에 음악 시간이 있는데 제가 잠든 거예요. 근데 원래 음악 시간은 음악실로 가서 해야 돼요. 근데 하필 그 음악 시간에는 교실에서 하네? 허, 일어나니까 갑자기 선생님이 껴요. 어? 잠깐만, 왜 음악 선생님이 내 앞에 있지? 아, 꿈일 거야. 자. 응. 동진아 이제 일어나야지. 딱 다시 봤어요. 뭐지? 왜 애들이 다 날 쳐다보고 있지? 아, 꿈일 거야. 자. 어. 동진아 교과제창하자라 듣는 순간 어? 어? 뭔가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우리 반 교실 음악실 아닌데 여기? 그래서 꿈인가 이렇게 딱 정신을 차렸어요. 이렇게 딱 계속 이렇게 한 멍을 한 몇십 초 이렇게 때려 한 이십 초 정도 때리는데 선생님이 나오래요 앞으로. 어, 날 왜 앞으로 나오라 하지? 선생님 나 끌고 가요. 딱 앞에 섰어요. 좆됐다. <laughs> 내가 어떻게 버텼는데? 내가 이거 세 달을 버텼는데? 어? 내가 이거 세 달을 안 하려고 버텼는데 내가 자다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순간에 이거 하라고 준비도 안 되는데 갑자기 노래가 나옵니다. 와, 그 노래 가사가 정확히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예. 근데 고등학교 교가였어요. 교가. 저희 학교. 그게 노래가 나오는데 안 불렀어요. 처음에. 아, 어떡하지? 안 부르니까 선생님이 동진아, 어차피 너 불러야 돼. 빨리 부르고 끝내자 이러는데 와, 진짜 제가 여기 어? 그 여기 여기 학교에 티비가 있다. 티비가 있으면 제가 이제 여기 섰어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 뭐 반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어, 책상이 있고, 네, 여기 티비에 노래가 나오면서 노래를 부르죠. 정말 그때 너무 창피했어요. 어, 진짜 내가 너무 창피했어요. 왜 창피했냐면 정말 좀 남자답게 이게 차라리 이 수행평가 당일날 보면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얘도 하고 얘도 하고 얘도 하고 얘도 하니까 다 하는 거니까 애들이 별로 신경이 덜해져요. 근데 세 달을 버티다가 어? 이 친구들도 다 노래 수행평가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까먹었을 텐데 세 달을 버티다가 갑자기 내가 앞에 나와서 노래를 하래. 와, 나 진짜 그때 너무 창피했어요. 예, 그런 거에 대한 나 자신에 대한 자책감. 예, 그리고 난 절대 안 하겠다고 했는데 왜 도대체 나를 이렇게까지 시키는 건가? 라는 이 분노감과 네, 이런 게 있었죠. 그렇게 가다가 체육 시간도 흘러갑니다. 체육 시간. 체육 시간에 축구 수행평가가 있었어요. 예, 체육 시간에 여러 수행평가가 있었는데 음, 일단 농구, 중학교 때 농구도 있었어요. 이게 농, 농구 골대가 이렇게 있으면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여기 앞에 서가지고 넣고 어 여기 앞에 서서 넣고 뭐 여기서도 넣고 이렇게 해요. 근데 제가 키가 작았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지금도 작지만. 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로 그걸 줘야 되는 게 키 작은 사람이 일단 불리한 건 맞잖아요, 농구가. 근데 골대는 똑같아. 이거 잘못된 거야, 나 진짜. 아니 조금 더 앞에 가서 던지게 해주든가. 똑같이 봅니다. 이것도 스트레스였어요. 아니 왜냐면 이거 키 작은 거 어떡해. 아니 뭐 키 작아도 잘할 수 있지만 농구를 해본 것도 아니고 농구공이 뒤지게 내 얼굴 얼굴만 한데 무거워 죽겠는데 이거를 여기 위로 던지래요. 나는 그래서 농구도 이것도 정말 싫었어요. 난 수행평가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어. 그 다음에 체육. 체육도 골대가 앞에 있는데 하필 나는 다음에 전 제 아들이든 딸이든 이름을 초성을 잘 지어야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제 초성이 김동진이다 보니까 기역, 디귿, 지읒이거든요. 네, 지읒. 그러면 이게 기역, 김, 어, 기역 한 다음에 두 번째가 기역, 니은, 디귿 이순으로 가요, 번호가. 요즘 예전에 막 키순으로도 했었는데 나 어차피 키순으로 해도 꼴찌고요. 어쨌거나 초성적으로 가잖아요, 초성으로. 그럼 나는 일 번에서 삼 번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예, 학교를 다니면서 번호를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일 번에서 삼 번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결론은 뭐냐? 뭐 수행평가라든지 뭘 볼 때 번호순부터 일 번 나와. 어, 거의 일 번이었어요. 일 번 저였어요. 어, 애들은 마음 편했을 거야, 아마. 저런 병신 대장에 어? 나 같은 저거 아무것도 못하는 애가 일 번으로 나가다 보니까 뒷번 애들은 편해. 아, 내가 얘보단 잘하겠지. 예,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 게 제가 운전면허를 딸 때 나 너무 긴장을 했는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말했다시피 그때 제가 개말에서도 말했는데 이 길이 있으면 가다가 자빠져서 이렇게 굴러서 갔어요. 그래서 저거보단 잘하겠다 이러고 난 땄어요. 어. 내가 저거보단 잘하겠다 이러고 땄어요. 근데 어쨌거나 이름이 기역 디귿 지읒이다 보니까 번호순으로 가잖아요. 맨날 수행평가를 보면 내가 일 번이야. 내가 제일 못하는데 좀 다른 애 앞에 해가지고 좀 하는 것 좀 보고 싶은데 내가 꼴찌예요, 맨날. 예. 그래가지고 저는 나중에 아들이든 뭐 딸 이름을 지으면 저는 일단 김씨로 가야 돼요. 김, 어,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어, 어, 이런 이런 비읍, 시옷, 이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 이런 뒷번호로 해야 돼. 예. 그래야 우리 내 아들내미도 나 같은 일을 겪지 않아요. 예. 아들을 참 신경 쓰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축구도 어, 어김없이 제가 첫 번째로 해요. 근데 축구 수행평가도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희 학교에 축구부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제가 축구하는 걸 보고 축구부를 한 명을 벤치마킹을 시켜줬어요. 그 축구부한테 얘 동진이 좀 가르쳐줘라. 공이 안 뜬댄다. 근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진짜 공이 안 떴어요. 축구부 그 친구가 말해줬던 게 무슨 이 발등으로 차래요. 그럼 뭐 내가 뭐 안 쳐봤겠어요? 어, 찼는데 안 되는 거 어떡해. 어, 안 떠요. 저는 모르겠어요. 뜰 때도 있긴 해요. 랜덤이에요. 안 떠. 결론은 안 떠요. 축구공을 차도. 어쨌거나 근데 제가 일 번이었거든요. 제가 결국엔 찹니다. 이게 축구 수행평가가 이렇게 축구 골대가 있으면 일, 이, 삼, 그 다음 사, 오, 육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하나씩 넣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말했다시피 사, 오, 육 번은 아래이다 보니까 어떻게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일, 이, 삼 번은 공이 위로 떠야 돼요. 어차피 못 넣어요. 예, 근데 어떻게 했는데 너무 긴장을 하-, 해가지고 사 번, 오 번, 육 번에도 못 넣었어요. 예, 그때부터 트라우마가 진짜 너무 심했어요. 왜냐면 반 애들이 다 보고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축구 수행평가 있었는데 안 봤어요. 예, 다 잘 껐어요. 예, 왜냐? 긴장돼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예, 쪽팔려가지고, 예, 정말 솔직하죠. 예, 쪽팔려서 잘 껐어요. 예, 체육시간이다? 바로 제꾸고. 체육시간이다? 어, 나, 나, 나 집 가야지? 이러고 제꾸고. 어, 수, 축구 또 수행평가 본다? 선생님 저 조퇴할게요. 예, 제끼고. 어, 음악 수행평가? 아, 선생님 저 조퇴할게요. 제끼고. 예, 이러면서 살았어요. 이게 어, 아마 저의 문제예요. 아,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축구공을 심지어 여자애들도, 응? 축구공을 차면 공이 위로 뜨는 애들이 있거든요. 여자 못 차는 애들도 많긴 하, 못 차는 애들이 많긴 한데 그 남자애들은 대부분 축구를, 축구공을 차면 위로 떠요. 근데 난 안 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도. 나도 내 자신이 싫어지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 수행평가 축구 음악, 예. 뭐 앞에 발표, 발표하는 거는 할 수 있거든요. 그냥 뭐 보고 발표하든지 뭐 어떤 거에 대해서 발표를 하세요 이런 건 가능한데, 축구 아니면 뭐 이렇게 뭐 그 나가서 노래 불러라 이런 걸 정말 못했어요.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킬 때 나도 어떻게 내가 이렇게 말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 발이, 이 내 발이 문제예요. 예. 내 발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축구를 정말 싫어해요. 예. 이거 축구 싫어하는, 아, 축구 싫어하는 이유를 얘기하면 지금 너무 길어지는구나. 예. 오늘 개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혹시 뭐 원하시는 주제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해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